여러분들 구독하기, 좋아요 누르시면 주시고, 그 다음에 알람 설정 누르시고, 그 다음에 댓글에 뭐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, 근데 단 악플은 불가능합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도 많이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삐는 아니고 즐겨보시길.
이제 좀 결투장에 찌, 띄우려고 하는데 다섯 판 보여야죠. 일단 첫 번째 판 Let's go day. 첫 번째 판, 아, 큰일 났다. 큰일 난 게 아니, 아니구나. 아, 저 좀 큰일 나긴 한데 방덱이네요. 강력한 방덱.
진정한 차이를
빠르네.
시공의 벽이 문을 열어라.
이 되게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좀 힘들어요. 아이고 죽겠다.
반격의 시간이다.
자살건 이렇게 하는데, 어우, 붙었다. 다행이에요.
여신께 청하는
자, 드디어 벌써 가슴, 가슴이 찼네요.
구원을 위한 파괴.
어우, 절세부심. 괜찮습니다. 아, 권능이야? 밑디?
겨우 이 정도냐? 징벌의 검을 받아라! 시킨 건가? 검 폭풍을.
오케이.
겨우 이 정도냐? 시공의 벽 문을 열어라. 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.
아, 또 버텼어. 아, 잠깐만. 아, 밑딩.
시킨 건가?
아, 젠장. 아. 아, 미치겠네. 얘는 또 흡혈인데, 플라틴이. 오! 아, 소리 미쳤어. 네!
이 검으로 악을
아, 진짜 저 플라틴 너무 지겹거든요? 와, 다행이다. 와, 드디어 쳤어. 와. 아, 이거 좀 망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
용자의 진노 너희를 타올라라.
안식을 내려주마.
이거 이견이 지금 찍는데, 이게.
끝을 내주마. 형체도 네 무덤은 여기는 살려둘 수 없. 느리다, 느리다. 반복할 수는. 여신의 대행자여, 재앙을 벌어라. 여신께 태어난 구원을 위해 파괴를. 물러나시죠.
아, 얘 건너 있었네, 씨. 아, 젠장. 아!
따뜻한가? 시킨 건가?
진리의 거마를 무릎 꿇어라.
아, 맞다. 얘 오톤이었구나. 아.
여신의 대행자여, 재앙을 벌어라. 우리의 세계를.
아! 다행이다. 오.
이제 이천이백 점 가겠네. 아우. 이천칠백 점까지 갔었는데, 아, 망, 망, 망한 거 아닌가? 어, 다행이다. 아닌가? 모르겠네요, 이거, 이 덱.
드러내라. 너의 진정한 모습을.
반복할 수는
좋아, 이해했어. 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.
진정한 차이를 보여준다. 반복할 수는
거스를 수 없나?
반격의 시간이다.
좋았어.
재앙을 걸어라.
용자의 진노, 너희를
저 탕난서만 있으면 좋을 텐데, 아, 태워 죽었다. 괜찮아요.
진정한 차이를 보여준다.
하지만, 트라이는 죽지 않습니다. 오케이.
여신께 청하나니 구원을 위한 파괴.
아, 나 정말. 응? 뭐야, 벌써 죽은 거야?
모든 용자 앞에
살려둘 수 없.
미래 공격해.
시킨 건가? 진정한 차이를 보여준다.
망했다. 와, 진짜. 이 덱 뭐냐? 와, 좋네요. 세 번째와, 세 번째 지다니.
드러내라. 타올라라. 용자의 진노가 너희를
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. 완복할 수는 이 끓어오르는 분노에
각개증이 필요한데, 카일에게. 네, 솔직히 카, 카일이 각개증 필요하긴 해요. 저 권능이야? 권능이네.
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.
아, 벌써 통감수 받았어.
반복할 수는 범 폭풍을 네 무덤은 여기다.
야, 진짜. 삼업 있을 거야, 아마. 역시나, 아.
겨우 이 정도냐? 범 폭풍을
그것도 좀.
공포를 떨친 이 칼.
그러니까, 카일이나 타카에게 그 가상기지 서포 상성이 필요한데, 근데 카일이 더 필요한 거예요.
살려둘 수 없다.
좀 위험한데.
어디 한번 막아봐.
끝을 내주마. 형제도 남기지 않겠다.
단숨에 없애버려! 놀이는 여기까지.
바람의 소리를 들어라. 범 폭풍을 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. 반복할 수는
나이스! 어.
재능이 느껴라.
카일, 카일이 더 필요하겠다, 각개증이. 사실 제가, 제가 각개증 카일을 좀 가져야겠어요. 지금 각개증이, 지금 카일에게 반사효과 무시랑 그런 것들이 필요하긴 해요. 지금 카일이 계속 뭐 반사 피해 면역이 없으니까.
내리다, 내리다. 진정한 차이를
네, 왜 낮은 애들이 왜 나오지? 음.
반복할 수는
아우, 시원시원해. <laughs> 야, 스파이크를 쓰는데, 이, 이 정도면, 야, 한 정도면 좀 충분하다. <laughs> 야, 역시 델로야. 하지만, 세사제 때문에, 카이는, 자, 간다! 오! 오! 속 시원하네!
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. 반복할 수는
용자의 진노
탄광소가 필요한데.
타올라라.
범의 폭풍을
천벌을 내릴 테니 모두 용자
전부 사라지리라.
자,
겨우 이 정도냐? 범 겨우 이 정도냐?
저 게이지 보세요.
이 정도냐? 공포를 떨친
제 거보다 좀 작죠?
진정한 차이를 보여주마.
자, 죽습니다. 이 정도.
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누르시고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누르시고 그럼 잘 자세요. 바이!